Shiny morning, a young queen ant is looking for a place for her colony. She has been working on it for hours, determined and diligent. Finally, here comes the colony. And this is the start of a kingdom.
안녕하세요. JUNSANG up 티비입니다. 이번에는 소설 개미같이 개, 개미왕국을 키우는 게임인 디 앤츠를 해보겠습니다. 이 디 앤츠는 여러 건물들을 건설해서 챕터를 완성시켜 자원을 더 모아서 제 왕국을 성장시키는 게임입니다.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이게 부서져서 성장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새 건물들을 건설하려면 제일 적합한 위치를 찾아야 합니다. 이렇게 적합한 위치를 찾으면 건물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건물을 건설하면 도로를 건설해주고 건물도 건설해 주어야 합니다. 이 건물을 건설하면 큰 자원을 생산해 줄 수 있습니다. 이상 준상업 게임즈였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게임으로 만나뵙겠습니다. 다 했.